안녕하세요. 양진훈의 믹스보이스 노브릿지 사운드 보컬 프로그램의 저스틴 양, 양진훈입니다. 네, 정말 오늘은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너무 여러분들에게 이제 저희가 뒤늦게 좀 시작을 했지만 카페가 조금씩 이제 활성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것들도 물어보시고 해서 이제 오늘은 그냥 어떤 여러분들에게 연습 방법을 제시하기보다는 제가 여러분들이 이 카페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건 글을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글로 또 설명하기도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또 보컬 팁을 간단하게 짧은 시간 내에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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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에게 드리면 이 카페에 올라와 있는 어, 제가 이렇게 또 아이패드와 또 이 앞에 그 컴퓨터 모니터를 통해서 어, 모니터가 이제 양쪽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모니터를 통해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글들을 지금 제가 이렇게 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딱 이렇게 화면을 지정해 놨는데 어, 더블유제이에스알엘티엔 사사오오 님께서 이렇게 고음을 낼 때, 어, 가성도 섞어서 내면 고음 내기가 더 쉽다는데 가성을 섞어서 가성 소리가 좀 심해요. 진성 소리가 좀 더 파워풀하게 나려면 뭘 연습해야 하는 거죠? 이렇게 <laughs> 글을 올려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밑에 되게, 어, 이렇게 적어주셨긴 했는데 가성을, 가성을 섞어서 내면 당연히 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가성은 쉽게 말하면 뭐 남자도 그렇고 위에 여자분들은 웬만하면 이제 소리를 붙여서 내기보다는 좀 가성과 어, 느낌이 약간 가성 같은 느낌인데 뭔가 좀 진하게 붙여서 내는 느낌 있죠? 예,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는 흔히들 이제 반가성이라고 하는데 어, 남자는 좀 티가 많이 나죠, 여자보단. 그죠? 여러분들이 아시죠? 예. 근데 이제 당연히 남자 부분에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가성을 섞어서 내면 노, 높게 내는 건 당연히 쉬워요. 왜냐하면 남, 쉽게 말하면 남자가 가성을 내면 약간 한 옥타브 높게 낸다 생각하세요. 이게 쉽게. 예, 어렵게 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그냥 한 옥타브 약간 높게 나요. 그렇기 때문에 와! 뭐 이렇게 내면 너무 쉽죠. 예, 가성이 높게 나, 나, 높게 들려야 하지만 쉽게 말하면 그건 가성입니다. 예, 성대가 어, 저희, 어, 엔오비에스의 강점이 뭐죠? 예, 성대를 강하게, 음, 해주고, 어, 예, 컨디션 회복이 당연히 되고 컨디션을 또 빨리 찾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소리가 나오는 그 시작이 성대잖아요. 그 성대의 활용도를 높여주는 게 저희 또 엔오비에스만의, 어, 제일 주특기죠. 그래서, 어, 쉽게 말하면 이제 가성은 완전히 이렇게 성대를 백 퍼센트 활용한 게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원래 노래를 잘, 어, 진짜 가수분들처럼 쓰려면 성대를 백 퍼센트 완벽하게 써, 쓸 수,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항상 어떻게 가르쳐 왔냐면, 예전에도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지만 그 클래식 기반, 쉽게 말하면 제가 이제 클래식 전공을 했기 때문에, 클래식 전공을 해서 가요로 넘어왔었기 때문에 그 고생한 거는 이제 경험을 해보지 못한 사람은 이해를 못해요. 근데 이런 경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성, 성악을 전공하신 분들이 가요 잘 못 부르죠. 근데 저는 성악을 전공했었지만 가요로 넘어오면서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당연히 노래를 되게 못했었을 거고요. 지금도 솔직히 제가 노래를 올리는 이유는 노래를 잘해서 올리는 게 아닙니다. 예, 그 제가 하고 있는, 어, 바-, 양진훈 발성법에, 양진훈의 믹스보이스 발성법에, 어, 요거 하나가 제일, 어, 장점이다 하면서, 그렇잖아요. 제가 선생님인데 제가 가리키는 거를 제가 그렇게 못한다면 그거는 좀 잘못이죠. 저보다 노래 잘하는 사람들 너무나 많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제가 노래를 너무 잘해서 올리는 것도 아니고, 제가 가지고 제가 가리키는 그 방법, 그 장점적인 부분을 제가 이렇게 소리를 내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그렇게 소리를 다 내야 어떻게 보면 특화된 거죠. 그렇잖아요. 제가 대표로 있는데 저는 이렇게 내고 우리 선생님은 다르게 내고 막 저 선생님은 다르게 내고 뭐 다 다르게 내버리면 특화되었다고는 말, 말할 수는 없죠. 그냥, 그냥 뭐 일반적으로 그냥 다 다르게 가르칠 수밖에 없는 거고, 저희의 이제 특화된 거는, 어, 다 같은 부분들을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같은 부분들을, 어, 얘기한다. 그것이 vocal cord sound, 엔오비에스에서 말하는 vocal cord sound고, 어, 성대를 강화시키고 단련시키고, 예, 컨디션을 좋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어, 아, 이게 참 얘기가 좀 많이 흘러갔는데, 그러니까, 어, 가성은 쉽게 말하면 백 퍼센트 활용을 한 게 아니고, 어, 성대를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활용했다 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진성이에요. 그죠? 진성이에요. 그렇지만, 어, 그 브릿지 부분, 파사지오라고 그럴 수도 있고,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흔히들 브릿지라고 할 수 있는데, 어, 믹스 보이스를 해야 되는 이유는 이 섞는다는 게 아니에요. 절대. 예, 외국에서 조금만 더 공부를 해보셨으면 섞는다는 얘기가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절대 안, 안 섞입니다. 근데 이제 그 여러분들이 내기 힘들어하는 그 브릿지 부분, 파사지오 부분이 노래를 하다 보면 성질이 바뀌어요. 가수분들처럼 원활하게 뭔가 색깔이 바뀌었지만 원활하게 저음부터 고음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저희 NOBS가 이제 추구하는 것이 그거고, 이제 브릿지가 느껴지지 않는다 해서 no bridge sound라고 또 NOBS라고 지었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노블레스 사운드라고 또 이제 예명으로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 그래서 지금 질문자님께서 얘기하셨던 게 가성을 섞으면 가성 소리가 심하게 나요. 가성을 섞었기 때문에 가성 소리가 심하게 나는 겁니다. 근데 어, 어떤 분은 가성처럼 노래하는 것 같은데 가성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는 이렇게 마이크 확장성 기기를 댔을 때는 좀 그게 티가 덜 납니다. 왜냐면 리버브라든지 이펙트가 많이 걸렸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쉽게 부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그거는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냥 가성이고, 가성을 어, 가성을 진성처럼 내려고 약간 붙이려고 뭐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반가성처럼 낸 거죠. 예, 그래서 좀 더 파워풀하게 나려면 뭘 연습해야 하는 거죠? 라고 <laughs> 물어보셨는데, 저희 엔오비에스에서 어, 말씀드렸던 걸 연습하면 된다. 아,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 쉽죠? 예, 예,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을 하시고 어렵게 접근을 하셔서 그래요. 고음을 낼 때, 예, 가성을 섞어서 내면 고음 내기가 좀 쉽지만 가성 같은 느낌이 심하다. 예, 가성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대 강화와 성대를 제대로 쓰일 수 있게끔 어, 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적이고 목표니까 어, 이렇게 노력하면서 가는 것도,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꿈도 어, 이루는 것도 어, 저는 좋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어, 가다 보면 자기 꿈이 반드시 원한다면 이루어지겠죠. 예, 그래서 항상 좀 뭐랄까 실망하지 마시고 어, 항상 도전하면서 노력하면서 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시고 오늘 하루도 감사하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양진훈의 믹스보이스 NOBS 보컬 팁, 발성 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